이천십구 학년도 삼월 구일 전국연합학력평가 문제 과학탐구 영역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그림은 학생 A, B, C가 힘에 대해 대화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자, 힘에 대한 정의입니다. 두 물체 사이에서 상호작용하는 거다라고 나와 있어. 나중에 고등학교 가면 이거 작용, 반작용이라고 배울 겁니다. 반, 반작용. 중학교 과정이니까 이렇게 정리하고요. 떨어져 있는 두 자석 사이에 떨어져 있어도 자기력은 작용을 하죠. 자석은 자기력을 가지고요. 지구가 물체를 당기는 힘은 지구 중심을 향한다. 중력, 지구 중심을 항상 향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A, B, C 학생 모두 다 옳은 내용이다. 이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물이 담긴 냄비를 가열하여 용기 속에 우유를 데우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 자, 액체다, 그치? 물도 액체고 우유도 액체입니다. 일단 가열하니까 물의 대류 현상이 일어날 거고요. 온도가 높아진 물에서 우유 쪽으로 열이 이동을 할 겁니다. 열 이동 현상이 일어날 거예요. 그럼 우유가 데워집니다. 마찬가지 대류 현상이 일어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두고 문제를 풀게요. 물이 가열되는 동안 물 분자는 이동하죠. 대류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동한다라고 돼야 돼요. 우유가 데워지는 동안 열은 물에서 우유, 물이 먼저 데워지고요. 그 다음에 우유를 데우기 때문에 온도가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이동하니까 니은은 맞는 내용. 물의 온도가 올라갈수록 물 분자의 운동은 더 활발해진다. 맞죠? 온도가 높아질수록 열 에너지가 증가하기 때문에 분자 운동이 활발해진다. 그래서 답은 니은하고 디귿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문제. 다음은 전기에너지를 이용하여 음식을 조리하는 기구다. 자, 전기에너지를 이용한다. 기존에 공급되는 에너지가 전기에너지고요. 화면에 빛이 나온다. 그럼 전기에너지가 어떤 에너지로 바뀌었다? 빛에너지로 바뀌었다. 전열선에서 열이 발생한다. 그럼 전기에너지가 열에너지로 바뀌었다. 전동기에서 핀이 회전한다. 그럼 전기에너지가 무슨 에너지로 바뀌었다? 운동에너지로 바뀌었다. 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가나다 중 전기에너지가 운동에너지로 전환되는 경우 다 되니까 답은 이 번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 자, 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빛의 합성을 관찰하는 실험이다 라고 나왔어. 일단 빛의 삼원색에 해당하는 거다. 빛의 삼원색은 뭐뭐뭐 있다고요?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있어요. 자, 이렇게 빨간색하고 초록색이 혼합이 되면은, 빨간색하고 초록색이 혼합이 되면 노란색으로 보일 거고요. 초록색하고 파란색이 혼합이 되면은 청록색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빨간색, 파란색 혼합되면은 무슨 색? 자홍색으로 보이죠. 자, 그러면은 실험 결과 두 빛이 겹쳤는데요. A, B가 겹치니까 청록색이다. 그럼 청록색은 초록색과 파란색으로 이루어진 거고요. 노란색은 빨간색과 초록색입니다. 그럼 공통, 공통적으로 있는 색깔이 초록색이니까 A, 공통적으로 있는 A가 초록색, 그리고 B가 파란색, C가 빨간색이다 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A가 초록색, B가 파란색, C가 빨간색일 때는 답 찾아주면 되니까 답은 일 번 되겠네요. 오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류의 방향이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흐르고 있어요. 그러면 전류의 방향을 아래쪽에서 위쪽이니까 전류의 방향을 오른손 엄지손가락으로 둘 때, 오른손 엄지손가락으로 둘 때 자기장의 방향은 나머지 네 손가락으로 감싸진 방향이니까 이런 형태로 자기장의 방향이 만들어질 거예요. 그러면 B는 나침반 N극의 방향이 위쪽, A는 나침반 N극의 방향이 아래쪽으로 이동을 할 겁니다. 그래서 왼쪽에 보면 여기가 N극, 기역이 S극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기역은 S극이다 맞는 내용이고요. 전류에 의해 자기장의 세기. 자기장의 세기는요, 도선과의 거리가 가까울수록 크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B가 더 가까우니까 B에서가 A에서보다 크다 맞는 내용입니다. 전류가 아래쪽 방향으로 흐른다. 전류의 방향이 바뀐 거죠. 전류의 방향이 바뀌면 자침의 방향, 자기장의 방향도 바뀐다라고 했다, 그지? 그래서 디귿은 틀렸다, 변하지 않는다 아니고 변해야 됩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 되는 기역, 니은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문제입니다. 물리 파트 다섯 문제 해결했고요. 이제 음, 화학 파트 다섯 문제 나올 겁니다. 육 번 문제입니다. 자, 일단 비닐봉지의 소량의 아세톤입니다. 액체 상태의 아세톤이고요. 자, 증발시켰다라고 했으니까 어떤 상태로 돼? 기체 상태로 됩니다. 자, 이때 분자 사이 거리가 멀어지는 거죠. 분자 사이 거리가 멀어지는 겁니다. 분자 운동이 활발해지고요. 자, 분자 수랑 분자의 크기는요, 변화가 없죠. 상태 변화한다고 분자의 종류나 수가 변하는 것은 아니다. 크기도 변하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은 둘 다 틀리네요. 분자 사이 평균 거리는 기체 상태의 나에서가 가에서보다 크다. 맞죠? 기체 상태가 훨씬 더 크다. 그래서 답은 이 번 됩니다. 칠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 문제. 그림은 원자 A가 이온이 되는 과정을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전자 한 개의 전하는 마이너스 일이다. 그래서 기역이 전자를 나타내는 거고요. 니은은 원자 핵을 나타내는 거죠.
이때 전자 몇 개가? 두 개가 들어왔죠. 두 개를 얻었다. 그럼 A 이온은 에이 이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이때 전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있어요. 그죠? 여덟 개 있으니까 원자핵의 전하량도 플러스 팔이다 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기역은 전자, 니은의 전하는 플러스 팔, A의 이온 화학식은 에이 이 마이너스 모두 맞는 답이니까 답 오 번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팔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화합물 가, 나의 분자 모양을 나타낸 것이다. 가, 나는 각각 에이 투 비, 에이 투 비 투이다. 자, 이렇게 두고 풀게요. 에이 투 비랑 에이 투 비 투이다. 자, 성분 원소의 가지수는 둘 다 몇 가지다? 두 가지죠. A랑 B 두 가지니까 같다라고 돼야 됩니다. B의 질량분의 A의 질량, B 하나 대 A 두 개니까 그냥 분자수로, 원자수로 따져요. 가는 B 하나당 A 두 개, 이 에이 이렇게 두면 되고요. 나는요, 이비분의 이에이니까 B분의 A 됩니다. 누가 더 커요? 가가 더 크다. 가가 나보다 크다. 맞죠? 일 기압에서 끓는 점 물었습니다. 끓는 점 같다라고 됐는데요. 분자의 종류가 다르기 때문에 분자 종류가 다르죠. 그래서 물질의 성질이 다르다. 그래서 끓는 점은 같지 않다. 다르다라고 돼야 됩니다. 그래서 옳은 답은 일 번 니은 하나만 답이 되겠네요. 자, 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혼합물의 분리 문제죠. 구 번 문제. 자, 표는 혼합물 엑스, 와이의 성분 물질을 그림은 혼합물 분리에 사용되는 실험 장치입니다. 자, 깔때기에 넣은 거는요, 용해도차를 이용한 혼합물의 분리죠. 거름이라고 두면 되고요. 얘는 끓는 점차를 이용한 혼합물의 분리입니다. 분별 증류죠. 그리고요, 얘는 밀도차를 이용한 혼합물의 분리, 분별 깔때기를 이용해서 분별 깔때기를 이용해서 분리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럼 물과 에탄올은 서로 잘 섞이는데 뭐가 달라? 물의 끓는 점은 백 도, 에탄올의 끓는 점은 칠십팔 도. 그래서 얘는 끓는 점차를 이용한 혼합물의 분리고요. Y는 물과 식용유는 서로 섞이지 않는다. 밀도차를 이용한 혼합물의 분리를 찾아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X는 나로, Y는 다로 분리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답 사 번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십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묽은 염산 십 밀리리터의 수산화 나트륨 수용액 오 밀리리터씩 넣어 반응을 시켰대. 자, 그러면 처음에는 묽은 염산밖에 없어요. 그럼 네모나 세모는 뭐가 돼? 수소이온이나 염화이온이 될 거예요. 그쵸? 자, 여기에 뭐 넣었다? 수산화 나트륨을 넣었어요. 나트륨 이온과 수산화 이온을 넣었어요. 자, 근데 어, 원래 있던 거 네모난 것과 세모난 거 있고요. 동그란 거 생겼죠. 동그라미가 생겼습니다. 얘는 음, 구경꾼 이온일 거야. 그래서 동그라미가 나트륨 이온.
그리고 당연히 구경꾼 이온인 염화이온의 개수는 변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개수 변하지 않는 어, 색칠된 네모가 염화이온. 그러면은 원래 세 개였는데 하나로 하나 남은 얘가 수소이온 되겠죠. 자, 그리고 수산화 나트륨 수용액을 더 넣었대. 그러면 여기서 오 밀리리터에 해당하는 것이 두 개씩 있다라는 거고요. 또 여기에 오 밀리리터를 더 넣었으니까 얘네들을 두 개씩 더 넣었다라는 얘기야. 자, 그랬더니 얘가 염화이온 세 개 그대로 남아있고요. 나트륨 이온은 네 개 되었고요. 어, 별표가 생겼다. 그치? 얘가 수산화 이온 될 겁니다. 자, 그래서 가와 나에서는 세모난 거 수소이온이 있다. 그래서 세모는 수소이온이다. 다의 용액 수산화 이온이 남아있으니까 뭐가 돼? 염기성이지. 다는 염기성이고요. 당연히 페놀프탈레인 용액이 붉은색으로 변하더라. 맞죠? 과정 일에서 생성된 물 분자수는 수소이온 세 개에 수산이온 두 개니까 전체 몇 개? 두 개. 그리고요, 과정 이에서 생성된 물 분자수는 수소이온이 하나밖에 없었으니까 하나만 반응해서 한 개가 생성됐어. 그래서 다르다. 과정 일에서 훨씬 더 많은 물 분자수가 발생했다. 그래서 답은 삼 번 됩니다. 됐죠? 자, 이렇게 십 번까지 해서 화학 문제까지 해결을 했고요. 이제 십일 번 문제부터는 생명과학 문제입니다. 자, 십일 번. 다음은 어떠한 식물의 관다발을 관찰하는 실험이다 라고 나와 있어. 관다발. 자, 붉은색 색소를 탄 물이 들어있는, 붉은색 색소를 탄 물, 물관을 따라서 이동을 할 거고요. 줄기를 가로로 잘라 단면을 관찰하였다. 줄기의 단면 A, B 부분 한 부분만 붉은색으로 물들었다. 당연히 물관이 물이 들 거예요. 그래서 바깥쪽에 있는 A가 체관, 안쪽에 있는 B가 물관 될 겁니다. 그래서 A는 물관 아니고요. 아이고, 자, 올려서 A는 물관 아니고 A는 체관. A에 체관이 있다. 붉은색으로 물든 부분은 물관인 B 맞고요. 이 식물은 쌍떡잎 식물이다. 뭐 보고 알 수 있어? 형성층이 존재한다. 형성층, 부피 성장하는 형성층이 있기 때문에 쌍떡잎 식물이다. 맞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답은 오 번 니은 디귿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십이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정상인의 식사 후라고 나와 있어. 식사 후. 밥을 먹었기 때문에 어떻게 돼? 포도당량이, 혈중 포도당량, 혈당량이 증가할 거야. 그래서 뭘 해줘야 돼? 호르몬 X가 어, 이 포도당량을 낮춰주는 역할을 하죠. 혈당량을 낮춰주는 역할을 한다. 그래서 이 호르몬 X가 인슐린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기역 글루카곤 아니고 인슐린이다 라고 돼야 되죠. 인슐린이다. 이자에서 분비되는 거 맞고요. 혈당량 감소에 관여하는 것도 맞습니다. 그래서 답 사 번 되는 거 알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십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번 문제. 자, 각각의 명칭부터 적을까요? A가 간, 위, 이자, 소장, 대장.
아휴, 옳지 않은 거 찾았는데 답이 바로 나왔네요. 일 번 A는 간이다 돼야 되는데 위다라고 나와 있어. 위에서 단백질이 소화된다. 최초로 단백질이 소화되는 장소 위. 맞죠? 이자액 분비된다. 이자에서 당연히 이자액 분비될 거고요. 이자액은 삼 대 영양소를 소화시키는 소화효소가 모두 들어있다. D에서 아미노산의 흡수가 일어난다. 소장에서는 양분 흡수 일어나죠. 아미노산뿐만 아니라 물, 포도당, 그리고 수용성 비타민, 지용성 비타민, 어, 지방산, 글리세롤, 모노글리세리드 다 흡수가 일어납니다. E는 대장이다. 주로 물의 흡수가 일어나고 화학적 소화가 일어나지 않는다. 이런 것들 알아두면 되겠네요. 그래서 십삼 번의 답은 일 번 되는 거 알 수 있었습니다. 십사 번 유전 문제죠. 어, 되게 쉬워. 자, 일단 자녀의 혈액형이 O형이다 라고 하면은 O형은 오오밖에 안 나와요. 유전자형이 오오고요. 그래서 이 오오는 하나는 아버지한테서 받아야 되고 하나는 어머니한테서 받아야 되겠지. 그래서 A형, A가 있는데 O를 줬으니까 에이오 아버지는, 그리고 어머니는 비오다라는 거 알 수 있어. 자, 요렇게 두고 일대 동생이 태어난대. 음, 동생이 태어나면 엄마, 아빠, 아빠, 엄마의 혈액형 유전자가 에이오, 비오이기 때문에 여기서 만들어지는 유전자들을 따져줘. 에이비 만들어질 수 있고요. 에이오 만들어질 수 있고요. 비오 만들어질 수 있고요. 오오 만들어질 수 있어. 이때 A형의 확률은 전체 네 개 중에서 하나니까 사분의 일이다. 이렇게 찾아주면 됩니다. 됐습니까? 십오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식에 대한 문제예요, 이제. 자, 각각 간기와 중기다라고 나와 있어요. 간기 때는 염색체가 관찰되지 않고 핵막과 인이 관찰됩니다. 얘가 핵막, 가운데 점으로 된 거 인. 그래서 B가 간기 되고요. 어, 중기는요, 염색체가 중앙에 배열하고 있습니다. 중기다라고 할 수 있고요. 자, 이때 상동염색체가 이렇게 존재를 해요. 그죠? 상동염색체가 존재하면 이엔으로 표시를 하고요. 전체 염색체 수가 네 개다라는 것까지 표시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얘는 체세포겠네요. 음, 체세포다라는 것까지 알면 돼. 자, A의 염색체 수는 사이다. 맞죠? 이엔은 사. B는 간기의 세포이다. A, B 모두 유전물질이 존재한다. 유전물질은 디엔에이 속에 들어있고요. 디엔에이에 들어있고 디엔에이는 어디에 포함되어 있다? 염색체에 포함되어 있어요. 핵 속에. 그래서 둘 다 유전물질이 존재한다. 답은 오 번 됩니다. 자, 생명과학 문제까지 풀었고요. 이제 마지막 파트 지구과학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번 문제. 자, 가와 나는 각각 현무암과 화강암을 나타낸 것이다. 둘 다 화산 활동에서 만들어지는 화성암이에요. 마그마의 냉각에 의해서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현무암은요, 지표 근처에서 빠르게 식어서 만들어지는 화산암, 화강암은 깊은 곳에서 천천히 식어서 만들어지는 심성암이라고 얘기를 해요. 얘는 빨리 냉각이 됐고요. 얘는 천천히 냉각이 됐어요. 심성암은 천천히 냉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요, 빨리 냉각이 되니까 입자의 크기가, 입자가 작다.
커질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없어서 천천히 냉각이 되니까 입자가 어떻다? 결정이 크다 라는 거 알면 돼. 자, 요렇게 두고, 그리고 화산암 중에서 현무암은 어둡다, 그지? 어두운 색을 가지고요. 그리고 화강암은 밝은 색을 가지더라. 자, 요렇게 두고 이제 문제를 볼 겁니다. 가는 화산활동에 의해 만들어졌다. 가나 둘 다 화산활동에 의해 만들어진 거 맞죠? 그래서 일 번은 옳은 내용 되겠네요. 자, 이 번. 가는 나보다 깊은 곳에서 만들어졌다. 누가 깊은 곳에서 만들어졌다고? 심성암이 깊은 곳에서 만들어져. 그래서 어, 가는 나보다 얕은 곳에서 만들어진 거네요. 얕은 곳에서 만들어졌고요. 구성광물의 크기는 나가 더 크다라고 했습니다. 가, 가가 나보다 크다 아니고 나가 더 큽니다. 가는 나보다 마그마가 빠르게 식었다라고 했죠. 천천히 아니고 빨리 식어서 만들어진 거고요. 밝은색 광물은 누가 더 많다? 화강암이 많다. 나가 더 많다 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옳은 답은 일 번 되겠네요. 십칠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어느 해역에서 해수의 깊이에 따른 수온 분포를 나타낸 것이다. 자, 표면에서 온도가 일정한 층, 혼합층, 바람에 의해서 섞이는 거죠. 그래서 바람 때문에 나타나는 거, 바람에 섞여서 나타나는 거고요. 중위도 지역에서 주로 발달하는 거다. 자, B는 수온약층, 깊이 들어가서 온도가 점점 점점 낮아지는 거고요. 저위도 지방에서 주로 발달하는 겁니다. 심해층, C는 태양 복사 에너지가 도달하지 않기 때문에 온도가 낮은 층이다. 해수의 깊이가 깊어짐에 따라 수온이 급격하게 낮아지는 층으로 위쪽과 아래쪽에 해수가 섞이기 어려운 층이다. 안정적이기 때문에 해수가 섞이기 어렵다. 그래서 수온약층에 대한 내용이죠. 그래서 답 사 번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십팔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번 문제. 자, 일단 기단 이름부터 적을까요? 시베리아 기단. A는 한랭, 건조 이렇게 적자. B는 오호츠크의 기단, 한랭, 다습. C는 양쯔강 기단, 온난, 건조. D는 북태평양 기단, 고온, 다습. 시베리아 기단은 겨울철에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는 기단, 양쯔강은 봄이나 가을철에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는 기단, 오호츠크의 기단은 초여름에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는 기단, 북태평양 기단은 여름철에 영향을 주는 기단이다. 이렇게 두고 문제를 풀게요. A는 B보다, A는 건조, B는 다습이니까 건조한 기단 맞고요. C는 양쯔강 기단이다. 맞죠? 여름에는 D의 영향으로 고온 다습, 덥고 습하다. 맞죠? 그래서 답은 오 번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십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번 문제.
그림은 별 S의 시차 세타를 측정하는 방법을 표는 이 방법으로 측정한 시리우스와 아크투루스의 시차를 나타낸 것이다. 자, 여기서 시차가 작을수록 거리가 멀다. 시차가 클수록 거리가 가깝다 이거죠. 자, 이렇게 두고요. 그리고 연주 시차로 거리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죠? 거리 파섹은 연주 시차, 시차의 반인 지점이죠. 연주 시차 초로 나타내고 연주 시차분의 일로 나타냅니다. 자, 이렇게 두고 문제를 볼게요. 별 S는, 별 S는 여기서 이만큼 움직였어요. A는 이렇게 움직였대. 거의 안 움직였네, 그치? A에 대해서 S가 움직였다. 그래서 별 S는 시차가 크다, 가까이 있다 라는 겁니다. 별 A보다 가까이 있는 별 맞고요. 아크투루스의 연주 시차, 아크투루스의 시차가 영 점 이 초니까 연주 시차는 시차의 반이죠. 연주 시차는 시차 곱하기 이분의 일 해주면 된다, 그치? 그래서 니은 맞는 내용입니다. 자, 시차가, 그럼 연주 시차라고 적을까요? 여기다 연주 시차는 시리우스는 영 점 삼오, 아크투루스는 영 점 일 됩니다. 시차가 클수록 얘가 가까이 있는 거고 얘가 멀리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시리우스는 아크투루스보다 삼 점 오 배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가까이 있다라고 돼야 됩니다. 그래서 디귿은 틀린 내용이니까 답은 기역 니은인 삼 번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문제 이십 번이요. 표는 별 에이비씨의 겉보기 등급과 절대 등급을 나타낸 것이다. 요런 문제 나오면 우리 어떻게 하라 그랬어? 일단 겉보기 등급이 큰지 절대 등급이 큰지 부등호로 표시하라고 했습니다. 오가 마이너스 A보다 크니까 겉보기 등급이 크다. 얘네들은 같다. 그리고 얘는 절대 등급이 크다. 겉보기 등급과 절대 등급이 같을 때 거리가 십 파섹 위치에 있, 있는 거고요. 겉보기 등급이 더 크다라고 하는 것은 십 파섹보다 멀리 있는 겁니다. 그죠? 십 파섹보다 멀리 있는 거. 그리고 겉보기 등급이 더 낮은 것은 십 파섹보다 가까이 있다. 자, 요 정도만 두고 문제를 풀어도 쉽게 풀릴 것 같아. 이십 번 문제는. 자, 실제로 가장 어두운 건 실제로는 뭐 봐야 돼? 절대 등급 봐야 되고요. 어둡다라고 하는 것은 절대 등급이 크다 라는 거 보면 되죠. 절대 등급이 높다. 그래서 실제로 가장 어두운 별은 C이다 라고 됩니다. 자, B는 십 파섹 거리에 있다. 절대 등급과 겉보기 등급이 같으니까 십 파섹 거리에 있는 거 맞죠? 지구에서 가장 멀리 있는 별은 어떻게 돼? 겉보기 등급이 낮은 거, 어둡게 보이는, 아니, 이거 틀렸죠. A가 될 겁니다. 그래서 옳은 답은 이 번, 니은만 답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천십구 학년도 삼월 구일 연합학력평가 문제 과학탐구 영역 파트 해결을 해봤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